아우, 반갑습니다. 아우. 아니, 2연막이네. 아, 애들, 아, 3연막? 5연막 가자고? 연막해가 이렇게 많아? 브림스톤도 있고 아스트라도 있고. 아니야, 이 왜 생각하고 있지? 생각하지 마. 미친 소리기 때문에. <laughs> 미친 조합. 소바 막 각화살하잖아. 이거 나도 보여줄게. 후. 아니, 아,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. 아, 우리 팀 제트를 때려버렸네.
설마.
이겼어.
어어어. 방금 설치 안 한 이유 레이나니까. 아예 타격대가 까오가 있지 감히 스파이크 설치를 해? 그냥 안 하고 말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밖에 있나 보네.
스파이크가
레이나 나갔어.
안 가, 안 가, 안 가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나가 까오가 있지?
못 돌려.
메인 조심, 메인.
<laughs> 나이스. 소바 한 거요? 아니, 소바 나무에 3명 있는 거 확인하고 끝.
가가지고.
<laughs>
무리 안 하면 돼요.
무리 no no, 무리 no no. 근데 무리 안 하잖아? 우리 팀 나가서 다 죽어가지고 나 혼자 남다? 그럼 부담감 개점. 아, 나 감 떨어졌다. 잠깐만. 아, 이거 진짜 모름?
기분 짱인데?
우리 소바가 드래곤인 봐야
내불독, 내불독 소바님. 이거 내가 샀는데.
내불도.
하는데.
이거 나 대시 오른쪽 긁어갖고 나온 거 체크할게.
아니 애들이 근데 왜 이렇게 다 총을 쳐 뺏어가냐.
이거 나무 스킬 쓰면서 들어가.
아니, 내가 꼴찌라서 순순히 주는데
아, 연막 왜 이렇게
출동!
내가 불독을 먹으려고 스펙터를 포기했어요. 내 스펙터에 대한 권리를 포기했다고. 어어어어, 총 먹어, 총 먹어. 우마이?
우린 한 몸으로 움직이는 거야.
아니, 나 실력 어떻게 된 거지? 잠깐만. 아니, 누가 내 실력 훔쳐갔어요. 아니, 나 이 경찰서에 신고할 거야. 이 조합으로 왜 이기고 있냐고? 소바가 든든하잖아. 한잔해.
4대6 하고 있는 팀원들.
아니, 이게 어떻게 4대6이야. 이게 해도 4대5지. 4대6은 아니지. 아니, 내가 보여줄게. 소바가 뭔지 보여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봤어요?
나이스, GG.
봤어?
무결점 플레이.
어때요?
공격팀 승리.
캐리. <laughs> 몇 점 오르냐? 이게 준배치라서 점수 막 30점씩 오른다 하거든요?
6kill하고 이기는 초월자이.
객관식 퀴즈가 있네요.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. 네, 또 보나마나 그거야. 뜬뜬 뜬뜨든 상칠 잃은 시청자를 돈통 돼지. <laughs> 또 그거겠지 뭐. 어? 도전? <laughs> 아, 진짜야. 진짜였어. 돈통, 지갑, 토끼 같은 시청자, 10,000원 아니면 돈 취급 안함. 재민이의 코 묻은 돈. <laughs> 아니, 무슨 말씀이세요?
4번이네.
아니 제가 언제 10,000원만 돈 취급하고 그랬어요. 저는 여러분들의 이 토끼 같은 시청자라고 생각하고 있죠.
편지 돈통인데 1번이 맞다.
<laughs> 아니야. 자자자, 가짜뉴스 금지. 누가 뭐래도 3번이죠. 아니, 1, 2, 4 절대 아니야. 아유, 뭐야 그러면. 뭔데?
<laughs> 아니 죄송한데 지금 누구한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? 내 마음을 왜 여러분들이 결정해? 도끼 같은 시청자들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스프레이도 여러분들 같은 이 토끼 같은 스프레이를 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. 이래도 내 진심을 몰라줘?
완벽 함정이 파괴됐어.
님들 트마 없음? 트마 깔았는데 클로브 레전드. 야 방금 트마 걸린 건데. 이게 게임이지.
집중하고 쏘면 끝.
서렌 치자고?
괜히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고.
<laughs> 빠르게 다음 게임 가 그냥. 근데 애들이 약간 무빙이 B무빙인데? <laughs> 아니 클로브 왜 이렇게 잘 긁혀? <laughs> 클로브 왜 이렇게 잘 긁히냐고. 상대 브리치 살짝 반쯤 장난 아니냐 저거? 그냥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와 미쳤다 방금.
이거 있어.
올해의 발로란트 쇼츠로 올려도 돼. 어! 야!
함정이 파괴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
아니 님들 키보드에 매크로 기능 있어요?
여기야.
컨트롤 1 누르면 뽀록 나가고, 컨트롤 2 누르면 광고 나가고, <laughs> 컨트롤 3 누르면 버스 나가고. 키보드에 매크로 있나봐. 진짜인 척하지 말라고.
형들 이기면은 쟤네들한테 인성질 존나 하자. 안 되겠다 이거. <laughs> 못 참겠다.
클로브 내면의 악마가 깨어난다. <laughs> 아니 이게 어쩔 때는 데미지를 입고 어쩔 땐 안 입어요. 이 기준을 모르겠다 이거야.
적군이 한 명.
앉아서 가야지 데미지를 안 입나? 봐봐, 앉아서 가면은 아 중간에 일어나기? 이거 먹어야지. Hi? <laughs>
놈들이 막았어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수비팀 승리.
와 진짜 레전드다. 야 레전드 사건.
다음에 또 같이 하자고.
우리 자랑스러운 발로란트 유저구만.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나 이거 10,000포인트 다 채웠네. 이 자식 봐라. 이것도 10,000포인트 다 채웠는데 은근슬쩍 넘어가서 킹덤 크레딧 손해보게 하는 이 작전 내가 모를 줄 알아? 일단 제가 이건 다 채웠어요 여러분들. 놀랍죠? 나도 이걸 내가 다 채울 수 있게 될 줄은 몰랐어. 이거 진짜 더럽게 안 차잖아. 하지만 이거 다 채웠습니다. 이거 다 채워가지고 이제 장식 상점에서 장식을 좀 사볼게요. 어? 야 이거 막 삥삥 돌아가네? 근데 억지로 사기. 어센트는 또 사이퍼가 약간 야물딱지는 느낌이 드는데 야물딱으로 갈게요.
적을 붙잡았어.
<laughs>
안 돼.
아 진짜 셰리프한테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지는 건 아니지 진짜. 아니 손목에 함정 걸렸냐? <laughs> 셰리프한테 지는 건 아니지.
까비, 까비.
네.
어? 내 실력?
적군이 한 명 남았.
소바 잘한다? 아니 방금 내가 이 가디언으로 더블 킬 딴 건 보지 못한 건가? 아, 내가 꽤 잘했다 생각했는데 또 꼴찌네?
길을 보여줘.
오늘 왜 이렇게 꼴찌만 함? 아, 원래 1등밖에 안 하는데. 사면 버스라고요?
대충 삐전진 할지.
<laughs> 네, 버스를 이렇게 많이 탄 사람은 진짜 기사밖에 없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
소바 B일 거고. 베드롱 A 조심.
오히려 이게 버스 기사라는 반증이지. 아, 뭐 버스 기사라는 반증이지. 아니 뭐 오딘으로 쏘는 줄 알았어.
처리 완료.
와, 미쳤다.
나이스.
방금 사이퍼 모임?
블락 백업 왔을 거야. 해물 레이나.
야, 방금도 헤드였어.
천천히 천천히. 문화 나도 문. 나이스.
이야, 방금 미쳤다.
오퍼 버리자. 오퍼 버려야 돼.
공감 좀 얘들아, 공감 좀. 지렸다잉.
오퍼 줘봐. 미드 하자.
<laughs> 닉스가 오퍼 뺏어가려고 공감해줌. 나한테 클래식 줬어. 그러고. <laughs> 나이스. 장난 아니었쥬? <laughs> 둘 중에 하나는 오퍼를 하늘로 쏜 것 같은데.
소바 레이나. 내가 스파 들고 갈게.
그냥 들어가 버려.
사이퍼
와, 아, 잠깐만, 오늘 나 느낌 있다이.
발로란트 신이 우리를 돕는데 그냥.
아니 닉스야, 발로란트 신이 돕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야. 아니 닉스야, 발로란트 신이 어딨어?
아, 이거 딱 세이브 할 수도 있겠다.
아니 내가 잘하는 건데. 아니 내가 잘하는 건데. 야야, 오멘 바.
내 예측
와, 뭐 거의 팬텀 쓰는 줄. 야, 밴달을 팬텀처럼 쓰는 사나이.
공격팀 승리.
쓸만한 건 챙겨둬라.